작년 내 채널에서 가장 핫했던 one pick 주제는 단연 세탁 건조기였대. 올해는 더 진심 모드로 비교하기 위해 월세 칠십오짜리 공간에 오십만 원을 추가해 두 개의 세탁기를 나란히 놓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배관공사까지 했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육십만 원을 더 투자해 혹시 모를 온수 테스트에 대응하고자 온수기 설치 공사까지 했대. 하, 여기 온수 배관이 없대. 아무튼 자, 이십오 년 첫 바다로 비교해볼 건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일 세대와 올해 새롭게 나온 이 세대의 비교다. 이게 삼성에서 그냥 이 세대 단독 광고해달라고 했었는데 처음엔 내돈내산하고 싶어서 거절했다가 이왕 테스트 장소도 만든 겸 세 가지 조건을 들어준다면 광고하겠다고 이야기했대. 첫째, 명백한 오류가 아닌 이상 내 모든 데이터를 그대로 보여줄 것. 둘째, 내가 구매했던 일 세대와 가감없이 비교할 것. 셋째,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데 이후 경쟁사와의 비교 컨텐츠를 만들 때 이와 관련돼서 어떠한 간섭도 없을 것 이었대. 솔까 세 번째 조건은 안 될 것 같아서 막 지른 건데 이번 이 세대에 자신감이 넘치시는지 의외로 쿨렌하게 삼성에서 괜찮다고 했다.
Okay.
자, 좋았어. 오케이 한 거다잉. 아무튼 이번 시간은 세탁 건조기 이십오 년 일 탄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일 세대와 이 세대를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싹 조져보겠대. 뭐 긴 말 찌끄릴 필요 있어. 비교 중심으로 빠르게 간대. 시간 비교. 올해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을 꼽으라면 바로 건조 용량이다. 기존 세탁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 십오 킬로그램 용량에서 세탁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 십팔 킬로그램로 건조 용량이 무려 삼 킬로그램이나 늘었다. 이게 삼 킬로그램가 뭐 별거야? 할 수 있는데 건조기 신형 내놓을 때 일 킬로그램 늘리면 많이 늘렸네 하는 게 또 이 바닥이래. 근데 이 킬로그램도 아니고 삼 킬로그램를 늘려버렸으니 솔까 성희형들 뭔 짓 한 거지 싶었대. 왜냐면 제작비를 아끼기 위해 이 년 정도는 같은 금형을 공유하는 게 가정 국룰인지라 외부도 일 세대와 동일하고 그에 따라 내부도 동일해 더 늘어날 물리적 공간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이래. 근데 건조는 열교환기 크기가 사실 깡패라 크기가 커지지 않고 건조 성능을 늘리는 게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 근데 일, 이 킬로그램도 아니고 무려 삼 킬로그램를 늘리는데 열교환기 크기를 안 늘렸대? 뭐 밑장 뺀 거 아니야? 싶어서 삼성에 이거 분해해보겠다고 했었대. 그랬더니 브랜드 측에서 열교환기만 따로 보내준다고 해서 받아봤는데 응? 크기는 동일했대. 뭐요? 사쿠라요? 했는데 삼성에서 신형이 뭔가 진하지 않냐고 답해왔대. 그러고 보니까 오른쪽 신형이 뿌로빠시아 먹은 눈에 터럭같이 숱이 더 많아 보였대. 이게 크기는 동일하지만 이 방열판의 개수를 더 촘촘히 해서 표면적을 늘려 건조 성능을 더 높였다고 한대. 자, 스펙은 스펙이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실전 아니겠어? 바로 티셔츠 여덟 장, 수건 열 장으로 삼 킬로그램의 빨래를 준비하여 테스트해봤대. 지난 실험 대비 수건이 두 장이 더 늘어났는데 물을 더 많이 머금는 수건의 특성상 건조 테스트가 더 하드코어해졌대. 거기에 헹굼 횟수 및 탈수 강도, 건조 세팅 등을 모두 동일하게 맞춰 이 회에 걸쳐 테스트를 진행해봤다. 그 결과는 구형의 경우 전체 평균 시간이 세 시간 십구 분이 걸린 데 반해 신형 콤보의 경우 평균 두 시간 이십구 분으로 전체 시간이 약 오십 분, 한 시간 가까이나 단축됐대. 이걸 세탁과 건조 시간으로 쪼개서 비교해보면 세탁 시간은 십팔 분, 건조는 삼십이 분으로 확실히 열교환기 성능이 좋아진 만큼 건조 영역의 시간 단축이 더 눈에 띄게 줄었대. 일체형 건조 용량 현 국내 최대란 게 뻥카가 아니었구먼. 사실 시간을 측정하다 보니 건조뿐 아니라 세탁 시간 모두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시켰다는 게 인상적이었는데, 그런 만큼 판매 페이지에서도 쾌속 기준 삼 킬로그램 전체 세탁 시간 칠십구 분이라는 문구가 볼드체로 굉장히 자신감 넘치게 써져 있었대. 하, 이것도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이러면 또 진짠지 검증해 봐야 승에 차잖아. 보면 이 시험 조건 각주에 작은 글씨로 DOE 시험포 삼 킬로그램으로 테스트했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 개인한테는 팔지도 않는지라 엄청 어렵게 업체 컨택해서 두 대 똑같이 돌릴 수 있게 삼 킬로그램씩 두 개 육 킬로그램 주문했대. 이게 국제적으로 세탁 건조 테스트에서 기준이 되는 국제인증 세탁물인데 이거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 미친 육 킬로그램에 삼백삼십만 원이대. 와, 세탁기보다 세탁물이 더 비싼 게 말이 되냐고. 거기 구독 안 하고 보는 형님들 이 정도로 하는데 이 김에 세탁비로 구독 좀 눌러주라. 지가 빵꾸나게 열심히 하잖아. 아무튼 이거 구매했는데 항공 국제운송으로 받아야 된다고 해서 시간이 너무 걸리는 예상치 못한 난관이 발생했대. 그래서 일단 오기 전에 우선 급한 대로 굽실거리며 삼성 연구실에서 육 킬로그램 빌려왔대. 그래서 각주와 동일한 쾌속 세팅으로 동시에 돌려본 결과 전체 시간이 구형 백오 분에서 팔십육 분으로 약 십구 분 정도 줄었대. 기존 백 분이 넘던 세탁 건조 시간이 이젠 토탈 백 분 안쪽으로 들어온 거대. 근데 판매 페이지 칠십구 분보다는 좀 오래 걸렸잖아. 사실 중간에 열교환기 세척이 이 분 삼십 초 정도 걸려서 대략 삼 분 정도 시간을 빼고 순수 세탁 건조 시간을 다시 계산하면 팔십삼 분으로 공식 시간 칠십구 분과 비교했을 때 약 사 분 정도 차이가 났대. 뭐 사 분 정도는 환경상 오차 정도로 넘어가 주자고. 어쨌든 약 이십 퍼센트 빨라졌잖아. 한잔해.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건조 시간이 강력해졌다면 사실 다들 가장 궁금해할 게 겨울 이불 빨아줄 수 있느냐잖아. 그래서 슈퍼 싱글 사이즈의 겁나 두꺼운 겨울 솜이불로 테스트를 해봤대. 그랬더니 건조 시간을 이야, 무려 한 시간 반 가까이 줄여 세 시간대로 컷하는 기염을 보여줬대. 이거 전에는 건조만 다섯 시간 넘게 걸렸었거든. 다만 세탁 시간은 오히려 삼십 분 늘어 의아했는데 에이아이가 무게를 인식하여 통과 세탁물에 무리가 가지 않는 속도로 천천히 돌린 걸로 보인대. 일 세대 때는 젖은 이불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헹굼 때 잘 못 돌아갔던 구간도 있었거든. 건조 데미지 비교. 자, 건조기의 용량이 늘어났다면 건조 데미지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도 궁금하잖아. 그래서 동일 브랜드 동일 사이즈의 티셔츠 두 를 준비하여 가로 세로 길이를 측정한 후 동일 모드로 세척 건조하여 줄어든 수축 수치의 평균값을 내서 비교해봤다. 그 결과는 구형의 경우 가로 평균 수축률 마이너스 사 점 팔삼 퍼센트, 세로 평균 수축률 마이너스 육 점 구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신형의 경우 가로 마이너스 오 점 육팔 퍼센트, 세로 마이너스 칠 점 영구 퍼센트로 전체적으로 구형 대비 소폭 더 줄어든 결과를 보여줬대. 사실 가로 세로 다 일 퍼센트 미만의 차이라 정말 근소한 수준의 차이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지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내부 온도를 일 분 단위로 측정해봤대. 그랬더니 신형 삼 킬로그램 건조 시 최고 온도가 육십 점 사 도로 구형의 오십구 점 팔 도 대비 아주 조금 더 높았대. 열교환기가 더 강력해진 만큼 건조 속도도 더 빨라졌는데 그만큼 최고 온도가 아주 살짝 더 높아져서 수축에 미세하게 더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인대. 세탁 비교. 콤보 모델의 포커스가 건조 관련해서 많이 가긴 했지만 어쨌거나 세탁기인 이상 근본인 세탁 성능의 차이가 또 중요하잖아. 그래서 세탁 관련해서도 테스트해봤대. 비잉크 얼룩과 흙먼지 얼룩 관련 국제인증을 받은 오염포를 각 두 개씩 넣고 동일한 세제를 동일량 넣은 후 동일 세탁 코스를 돌려봤대. 그 이후 세척된 오염포를 자연 건조시킨 후 색차계를 통해 명암비를 영 점 일 단위까지 체크하여 얼마나 잘 세척이 됐는지를 숫자로 데이터화해 그 평균값을 비교해봤대. 하, 진짜 세탁 실험할 때마다 수명 준다 줄어. 아무튼 그 결과는 그랬더니 구형 대비 신형에서 피잉크 얼룩의 경우 오 점 팔 퍼센트 더 개선되었고 흙먼지 얼룩은 삼 퍼센트 더 개선된 결과를 보여줘 전반적으로 신형이 세척력이 더 좋아진 걸 알 수 있었대. 근데 앞서 말했듯 세탁 시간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시켰는데 세척력은 오히려 좋아졌다는 거, 이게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거거든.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 하고 의아해서 스크린에 떠있는 결과 요약 데이터를 봤는데 한 가지 숫자가 꽤 많은 차이가 나는 걸 발견했대. 바로 물 사용량이대. 구형의 경우 백칠 리터의 물을 사용한 반면 신형의 경우 칠십칠 리터를 사용해 약 이십팔 퍼센트 물 소비량이 적었대. 이게 에이아이 성능이 고도화되면서 무게 sensing 능력도 좋아져 적은 양의 빨래에 최적화된 필요 물량을 정밀하게 연산해준 덕분이라고 한대. 덕분에 세제의 농도도 최적화되어 세척력도 증가하고 물 소비량도 줄이는 일 타 이 피의 개이득을 거뒀대. 전력 사용량 비교. 가전에서 우리 형님 누님들이 예민하신 게 또 전력 사용량이잖아. 그래서 세탁량별로 세세히 측정해봤대. 수건이 열 개나 들어가 건조 난이도가 높은 삼 킬로그램 일 차 테스트 시 구형의 전력 소비량은 천삼백칠십삼 와트를 기록했는데 신형의 경우 천이백삼십구 와트를 기록하며 거진 백 와트가량 소비 전력이 적었대. 다만 이때는 건조 시간이 구형이 신형 대비 한 시간가량 더 길었대. 이렇게 건조 시간이 크게 벌어지지 않았던 테스트 때는 구형이 신형 대비 소비 전력이 더 적었대. 정리하자면 건조 출력이 강력해진 만큼 소비 전력도 비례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그에 따라 건조 시간이 비슷하거나 조금 짧은 상황에선 신형이 소비 전력이 더 많았고 강력해진 건조 성능으로 시간 차이가 많이 나게 건조 시간을 줄였을 때는 신형이 소비 전력이 더 적었대.
다만 신형이 소비전력이 더 많았던 케이스도 전기요금으로 환산해보면 약 삼십 원 차이 수준으로 크지 않고 둘 다 소비전력 일 등급을 받아 효율 자체는 다 좋은 편이대. 잔여먼지 비교. 사실 내 세탁건조기 일체형 시리즈를 봐왔던 사람이라면 아마 이 테스트를 가장 궁금해할 것 같대. 바로 건조 후 잔여먼지 비교 테스트대. 왕그님이 일체형을 견디지 못했던 게 분리형 대비 잔여 섬유먼지량이 더 많은 편이었다는 건데, 과연 이번 삼성의 구형과 신형은 어떤 차이가 있을지 테스트해봤대. 가급적 오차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삼 킬로그램 건조에 똑같이 단 한 번도 입지 않은 새 티셔츠 여덟 벌과 단 한 번도 쓰지 않은 수건을 봉투에서 뜯자마자 바로 집어넣었대. 정확한 결과 체크용 검정색 티셔츠도 포함했대. 그리고 동일 코스의 세탁 건조를 돌린 후 결과를 확인해봤대. 우선 내부 문을 열어본 결과 문쪽 패킹에 섬유먼지가 비슷한 수준으로 붙어있었대. 분리형 대비해선 좀 더 붙어있는 편인데 그 차이는 신형과 구형 간 거의 큰 차이가 없었대. 그리고 가장 직관적인 검정색 티셔츠에 붙은 먼지를 체크해봤는데 신형이나 구형이나 먼지들이 분리형보단 조금 더 붙어있는 수준이었고 두 제품 사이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려운 정도의 결과값이었대. 정확한 차이를 측정하고 싶어서 먼지 필터에서 걸러진 먼지를 모아 영 점 영일 단위의 미세 저울로 무게를 측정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렇게 하니 필터 먼지의 경우 그냥 건조 시간에 비례해서 무게가 늘어나는 결과값을 보여줘 내부 잔여 먼지의 데이터를 측정하는 데는 정확하지 않는 테스트였대. 내 예전 먼지 때문에 바꿨다는 영상에는 삼성 콤보는 문제없다는 댓글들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 마지막으로 내가 경험하고 실험으로 얻은 데이터를 합산하여 잔여 먼지 수준 정리 딱 해드린대. 세탁건조 일체형 내가 이번 제품만 벌써 네 번째인데 일체형 중 삼성이 먼지량이 가장 적은 편이긴 했대. 다만 어디까지나 일체형 중에서 적은 거지 삼성도 분리형 대비해선 분명히 먼지량이 더 있대. 이건 세탁통과 건조통이 하나로 이루어지는 구조상 필터가 통과 붙어있지 못해 일체형 할애비가 와도 분리형의 먼지 수준을 따라잡지는 못한대. 그래도 일체형 중엔 top tier라 검정 옷이 많거나 먼지에 예민한 수준이 아니라면 댓글들처럼 큰 문제 없이 쓸 수 있는 정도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 더 나아진 점. 자, 지금까지 진행했던 개인적인 테스트 결과를 토대로 신형에서 두드러지게 더 나아진 점을 정리하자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짧아진 세탁 건조 시간, 삼 킬로그램 더 늘어난 건조 용량, 에이아이 최적화를 통한 더 나아진 세척력과 물 사용량 감소 등이었대. 사실 이번 신형의 메인 강점은 원래도 빨랐지만 더 빨라진 세탁 건조 시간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에이아이의 발전이 실제 피부에 와닿는 수준의 발전으로 느껴진 부분이 가장 강렬했대. 뭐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맨날 첫날 온갖 때 에이아이 붙여놓고 뭔 인공지능을 통해 뭐가 좋아졌네 라고 씹으로 쌓는 거 솔까 피부로 와닿는 게 하나도 없었대. 그냥 일반 소비자 입장에선 대충 에이아이 찌끄려놓고 더 비싸게 받아먹으려는 수작질 정도로 느껴졌달까? 근데 아예 좌우에 구형 신형을 가져다 놓고 다이다이로 비교해보니 더 정교해진 에이아이 연산을 통해 무게 및 내부 세탁 재질을 분석해 약 사 퍼센트의 세척력 향상 수치와 약 이십팔 퍼센트의 물 사용량 감소 수치 등을 그냥 숫자로 고마셀이 안구에 다이렉트로 꽂아주니 실감이 확 됐다. 실제 세탁 재질에 대한 구분도 기존 삼 종에서 이번 신형은 최대 오 종까지 늘어났는데 청바지 재질도 인식해 물빠짐이 덜한 세척 알고리즘을 적용시킨다고 한대. 와, 현직 자비스세요. 그 외 에이아이의 정교함을 느낀 부분이 세탁 시간의 오차였대. 구형의 경우 동일 종류, 동일 무게의 빨래로 똑같이 일, 이 차 두 번 테스트 시 세탁은 육 분차, 건조는 삼십칠 분이라는 시간차가 존재했으나 신형의 경우 세탁 시간은 일, 이 차 모두 동일했고 건조 시간은 약 십사 분 정도의 차이만 존재해 정밀한 분석을 통해 최대한 균질하고 최적화된 세탁 건조 시간을 적용했대. 겨울 솜이불 빨래같이 극한 상황에선 오히려 세척 시간을 늘려 세탁기에 무리가 가지 않게 조치할 땐 솔가 최적화 수준에 좀 놀랄 정도였대. 이외에도 구형 때 먼지 필터 청소 시 이거 분리하는 게 빡빡해서 어렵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좀 더 쉽게 빠지도록 수정했대. 거기에 자동 문 열림 기능, 이거 내부 습기를 빼주는 역할 때문에 대만족하는 성능인데 이 세대 때는 Auto Open Door Plus로 건조뿐 아니라 세탁이 끝난 다음에도 내부 송풍 기능을 넣어 습도를 최대한 억제시켜주는 기능을 추가했대. 이런 건들은 진짜 사용해봐야 하는 소비자들의 불편함을 디테일하게 개선한 부분들이라 너무 칭찬하는 부분이래. 비슷했던 점, 진행했던 테스트 결과를 토대로 구형 대비 비슷했던 점을 정리하자면 일단 금형이 달라지지 않았기에 일 세대와 이 세대의 기본적인 크기 자체는 동일했대. 마찬가지로 내통의 크기 또한 똑같았대. 내부 날개가 플라스틱인 건 스땡으로 좀 바꿨으면 했던 부분인데 세탁 최적화에 맞춘 이 형상이 스땡으로 만들기가 어렵다는 개발자분의 이야기가 있었대. 먼지 제거 성능이 좀 확 달라지길 바랬었는데 구조 자체가 달라지지는 않은 만큼 내부 먼지 제거 수준도 일 세대와 크게 차이가 체감이 되지 않는 수준이었대. 건조 용량을 키우기 위해 열교환기의 성능이 향상됐지만 출력이 올라간 만큼 그에 따라 옷 수축 정도도 미세하게 조금 더 줄었대. 결론평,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일체형의 세탁에서 건조까지 옮기지 않고 한 번에 끝내준다는 특징은 분리형 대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강점이대. 공간이 낮아 일체형만 넣을 수 있는 상황과 귀차니즘과 빨래 옮기는 것조차 힘겨운 맞벌이 상황에선 여전히 빛과 같은 존재이대. 귀가 시간에 맞춰 세탁 건조가 완료되게 예약하면 집에 도착했을 때 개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기존 영상들에도 삼성 콤보 너무 잘 쓰고 있다는 댓글들이 겁나 많대. 거기에 일 세대 대비 더 정교하고 더 빨라진 만큼 편리함도 더 커져 삼성 일체형 고민하고 있다면 이 세대 사면 될 것 같대. 다만 일체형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약점인 먼지의 경우 본인의 예민도를 생각하여 구매에 고려하자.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